그리고 지난번에 제대로 못 봤던 브랜드가 바로 여기 이거 BMW인데, BMW 브랜드는 일단 그렇게 관심 가는 차종이 없어서 한번 그냥 쓱 둘러만 볼게요. 짧고 굵게 둘러만 보는 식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번에 가장 핫한 차는 신형 3 시리즈 왕 X7인데 그 인기를 보여주듯 많은 분들이 이렇게 차를 둘러보고 있고요. 여기 신형 3 시리즈가 있는데 신형 3 역시 디자인이 많이 좋아졌죠. 디자인이 좋아지고 실내 거주성도 많이 좋아졌다고 합니다. 제가 봐도 잘 만든 것 같아요. 패밀리카로 쓰기에도 굉장히 훌륭한 모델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그리고 여기는 M2 컴페티션 모델이 있는데 최근에 동생이 계약을 해서 조만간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자, 7 시리즈에도 많은 분들이 차를 구경을 하려고 보고 있네요. 어쨌든 이 뉴 X7, 더 X7 이 모델이 가장 많은 분들이 관심 있어 하고 그릴이 엄청나게 큽니다. 역시 액티브 셔터가 적용돼서 지금 막혀 있고요. 이 엄청나게 이 거대한 그릴이 이 차의 크기를 짐작할 수 있게 해주는 정도의 거대한 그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i8 있는데, i8 로드스터가 있는데, 크롬으로 왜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크롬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차체에다 저렇게 크롬을 떡칠하는 거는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 있는 건 이제 신형 G4 로드스터라고 해야 되나요? 어쨌든 이 모델이 있는데, M 스포츠 패키지가 되어 있고, 뭐 독일차 버전의 수프라라고 보면 될까요? 어쨌든 네. 어쨌든 예전에 그 G3, G4를 이어지는 모델인데 크기가 많이 커졌어요. 차가 덩치가 많이 커져서 그 컴팩트한 그런 모습은 많이 사라졌습니다. 이거는 X5 M50D인데 지금 제 X7도 그랬고 얘도 그렇고 안에가 이렇게 뭔가 푸르스름하게 되면서 그릴이 점점 커지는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네요. 굉장히 그릴이 진짜 거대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쏘나타 현대관인데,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뭔가 3D는 아니고, 아, 이거 그거네요. 저 선풍기 바람 같은 거, 바람개비 돌아가면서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구현하는 그겁니다. 여기 근처 가면 시원하겠다. 이렇게 보시면 날개가 보이죠? 이렇게 큰 선풍기입니다. 큰 선풍기로 이렇게 네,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아, 아이디어 좋네요, 진짜. 쏘나타는 겁나게 관심 있고 많이 봤던 차량이기 때문에 살짝 살짝 훑어만 보는 걸로 하고, 여기 쏘나타 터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터보가 가장 핫하죠. 터보는 아직 출시는 안 했고 여기서 발표만 했고 곧 올 하반기쯤에 나온다고 합니다. 아마 가을쯤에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기존의 모델과 다른 점은 이게 범퍼 이 부분의 디테일이 좀 많이 바뀌었죠. 그리고 여기 휠 디자인이 좀 바뀌었고요. 그 외에는 이제 크게 눈에 띄게 달라진 건 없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역시 범퍼 하단 부분의 디자인이 좀 바뀐 게 보이실 거예요. 어쨌든 크게 뭔가 바뀌지 않고 앞뒤 범퍼만 이 앞뒤 범퍼만 바뀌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전체적으로 디자인 느낌 자체가 많이 바뀌어서 다른 차처럼 보이는 것도 이 디자인을 굉장히 잘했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실내 같은 경우는 왠지 모르지만 썬팅을 짙게 해놓은 걸 봐서는 제 생각에는, 그냥 제 생각인데, 지금 이 차는 그냥 일반 저기 있는 다른 소나타랑 똑같은 모델의 터보의 범퍼와 휠, 그리고 이제 이런 것만 달고 나오지 않았나. 터보도 분명히 뭔가 실내가 차별화가 될 것 같긴 한데 지금 얘는 그것까지는 없어서 이렇게 썬팅을 좀 짙게 해놓은 게 아닌가라고 추측을 해봅니다. 일단 저는 쏘나타 중에 제일 색깔 마음에 드는 거는 저 레드랑 요 금색인데, 금색은 아니죠. 정확하게 말하면 옐로우죠. 옐로우. 이 옐로우 컬러가 저는 제일 마음에 드는데,
완전 진짜
아, 깜빡이면 이렇게 깜빡이가 들어오네요.
지금 이 쏘나타 모델도 실질적으로
저희 아버지는 저 색깔을 보시더니 택시 같다고 하십니다.
혹시 앉으셨을 때
약간 그 말씀을 듣고 나니까 약간 그래 보기도 하는데 그래도 개인적으로는 저는 좀 강렬한 색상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번 신형 소나타는. 요 색상이 이게 Nocturne Gray군요. Nocturne Gray. Nocturne Gray 소나타입니다. Nocturne Gray가 굉장히 고급스럽고 약간 왜 녹턴일까 생각해 봤는데 녹색 빛이 살짝 돌아요. 그레이인데 불구하고. 그래서 녹턴인가 봅니다. 자, 소나타가 제일 많은 위주로 전시가 돼 있어요. 현대차는 지금 부스 전체가 소나타고 일부분에 이렇게 넥소관과 여기 이제 N관 이렇게 크게는 세 가지 관을 운영하는 중이에요. 그래서 기존의 다른 SUV 같은 것들은 전혀 지금 전시가 되어 있지 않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 N관에는 뭐 이제 다들 아시는 i30 N라인과 벨로스터 N 이런 차들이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사람들이 많이 있네요. 네, 벨로스터 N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 이제 벨로스터 N 퍼포먼스 카 하는데 뭐 약간 그냥 외장과 여기 보면 브레이크 부분, 그리고 실내외장재를 약간 dress up한 약간 그런 모델입니다. 뭐 특별하게 뭔가 대단한 건 없고요. 벨로스터 N컵 세이프티카는 왜 갖다 놨는지 모르지만 여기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랠리카로 쓰였던 차인지 그냥 꾸며만 놓은 건지 모를 모델이 있습니다. 실제로 섰던 모델인가 봅니다. 실제로 섰던 모델인가 봐요. 안에 먼지가 아주 꼬물꼬물 있습니다.
우리 아들 잘하고 있어요.
여기는 이제 현대의 굿즈를 판매하는 중인데, 아, 예쁘긴 예쁜데, 예쁘긴 예쁜데, 아, 이거 입고 나가면은 여기 현대 블루핸즈 서비스 직원인 줄 알고 사람들이 차 고쳐달라고 할 것 같아요.
좋은 기분 유지하시길
그러면 가격이 얼마니? 네, 뭐 그렇습니다.
추월할 수 있을까요? 힘들 것 같다니요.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여기 이렇게
끝까지 화이팅입니다.
뭔가 레이스 게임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제가 안 나가는 걸 다행으로 알아야 돼요. 제가 나가면은 무조건 1등입니다.
첫 번째 바퀴
우연의 일치일지 의도한 건지 모르겠지만 현대 부스 건너편에는 늘 BMW나 BMW 미니 요 브랜드가 있었어요. 예전 몇 년, 재작년이었나 그 전이었나 하여튼 뭐 언젠가도 한번 이 건너편에서 현대 부스 건너편이 BMW였던 기억이 나네요.